김로이 준비됐어요? 김로이 이리 오세요. 로이의 계단 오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어나, 일어나. 자, 천천히, 천천히 손 털고. 하나, 둘, 하나, 둘. 야, 열, 열하나. 어이, 다시 일어나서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일어나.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자, 손, 열여덟, 손, 손, 손. 어휴, 잘한다. 열여덟. 누이, 열아홉, 으쩌저쩌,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우쭈쭈쭈쭈쭈, 마지막 힘내, 스물일곱. 와, 로이 잘했어요. 로이 안 힘들어요? 응? 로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김로이 또 계단이 있어요. 아유, 쉬어야 돼요. 로이 힘들어서 쉬고 있어요? 김로이 어린이, 김로이 어린이 또 계단 올라가. 서, 스물아홉, 서른. 힘들어요? 김로이 어린이 많이 힘들어요? 오늘은 로이 어린이가 어? 한국어로 얘기해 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유, 로이 어린이 힘들었어요? 오늘 계단 오르기 잘했어요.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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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아빠랑 파이팅! 잘했어요. 아, 빠이빠이, 빠이빠이. 그럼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 안녕해줘. 안녕. <laughs> 파이팅. 음.